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알아보실까 자세히는 못 쓰겠지만 연애할 때는 별 문제 없었는데 결혼 마음먹고 서로 집안 사정 알고 인사드리고 하니 걸리는 게 있습니다. 남친이 형제 많은 집에 태어난 건 알고 있었지만 여자 형제 남자 형제 할 거 없이 하나같이 다 이혼을 했다는 사실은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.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또 걸리는 건 이혼 후에 아이를 키우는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. 혼자 생각 많이 하다 이 사실을 부모님께는 말씀 못 드렸고 새언니한테만 말씀드렸는데 부모님 아시기 전에 조용히 정리하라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덧붙여서 한두 마디 하셨는데 자기도 결혼 생활하면서 늘 좋았던 것도 아니고 사내 못 사네 하며 싸워도 이혼 그거 쉬운 일 아니고 저렇게 많은 사람이 이혼했다는 건 분명 집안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하셨습니다. 아직 날을 잡거나 한 건 아니고 집에 서로 인사 한 번씩 갖고 서로 수입이라든지 재산 내역 등 공유할 부분은 결혼을 생각해서 공유한 상태입니다. 앞뒤 사정은 자세히 못 썼지만 제가 쓴 부분만 보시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. 솔직히 이혼이 흔해진 시기인데 형제 둘 정도에 하나 정도 이혼했다면 그럴 수 있구나 싶지만 형제가 많은데 다 이혼했다. 백 퍼센트 문제가 있음. 형제가 다 이혼한 거면 그 부모가 백 퍼센트 문제임. 님 미래인데 그걸 보면서도 그 집에 결혼할 생각하는 건 그냥 팔 차선 고속도로에 차에 안 치일 확률 노리면서 걸어가는 거지. 여자 형제조차 자녀들을 하나같이 주고 왔다는 건 유책 배우자일 확률이 크죠. 소름이네요. 저런 집은 이혼을 장려함 뭔 일 있다 하면 푸시해서 똘똘 뭉쳐 이혼시켜 버림. 책임감도 없고 성격도 이기적임. 혹시나 내 남자는 틀릴 거라 생각하심. 그것은 님이 눈 감고 있는 거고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